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리플 차트는 이제 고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더 상승할 것 같죠? 하지만 여기서는 욕심을 버려야 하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더 오를 것 같기 때문에 매도가 힘들죠. 전 리플이 3,000원을 넘었을 때부터 더 오르겠지만 욕심을 조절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조금씩이라도 매도해서 매도하는 연습을 할 필요도 있습니다. 욕심 조절은 개인의 영역입니다. 리플은 카이아와 함께 투자 난이도가 높은 끝판왕 코인이라고 했었죠. 대중은 이제 리플을 믿고 있습니다. 가격이 올랐으니까요. 전 리플과 카이아가 상승하기 전 바닥을 비비고 있을 때 결국 두 코인이 crypto 시장의 정상에 설 것이라고 추천했었고 지금은 리플 매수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각자 욕심을 잘 컨트롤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지요. 영상 말미에 끝판왕 영상이 있으니 3개월 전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이아입니다. 하락 파동이 한번 바닥을 찍고 지금은 쌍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동시에 삼각 수렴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큰 변동성이 나오게 됩니다. 대략 2월 6일 전후로 움직일 듯 합니다. 코스모스는 지금까지 의미 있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차트로는 하락 쐐기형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더 지켜봐야 합니다. 이 외에도 해시키 코인, 온도 파이낸스 코인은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0.5달러의 바닥을 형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시키 코인은 아직 바닥이 어딘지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온도 파이낸스의 경우에 미국 코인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코인 마켓캡에 미국 코인 카테고리가 생긴 만큼 미국 코인은 따로 분류해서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는 매도의 용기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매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